이번에는 <laughs> 노래 없이 한번 찍어보려고요. 어, 어, 영어는 됐고, 한국어 됐고, 어, 한국어는 뭐, 책 읽는 거? <laughs> 책 읽어주는 여자 막 이런 거 모르겠습니다. 아, 몰라요. 네. 중국어랑 일본어는 간단한 표현 읽는 정도? 저 중국어 공부했는데 그 익혔어요. 니, 하오. 저 사실 중학교 때랑 고등학교 때 중국어 배우고, 그리고 고등학교 때 일본어 배우고, 중학교 때 한자 배워서 기본적인 표현을 알거든요. 뭐, 어, 어, 기본적인 표현들은 알아요. 2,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이런 거 알고. 私は韓国人です。私は韓国から来ました。我是韩国人，你什么名字？ <laughs> 老师好，你们好，你怎么怎么怎啊 <laughs> 뭐 이런 거 알아요. 시간이 없어요.